네, 안녕하십니까. 예, 전은성입니다. 예. 오랜만에 하는데요. <laughs> 처음 오신 분. 아, 되게 다 처음에 오셨네. 다 유튜브로만 보신 거죠? 예, 그전에는 이제 방송을 하다가 방송을 안 합니다. 예, 안 한 이유는 친해진 말씀드릴게요. <laughs> 방송하는 사람들 욕하는 것 같아갖고 말은 못하고. 일단 강의를 들어가기 전에 오늘 어떻게 진행을 할 거냐면, 뭐 하반기 전망을 하고 하려면은 상반기에는 이제 어떤 일이 있었나를 봐야 돼요. 그쵸? 뭐 그런 것들이 맞는지도 한번 볼 거고, 하반기 쟁점은 아무래도 이 분양가 상한제인 것 같아요. 분양가 상한제에서 가장 민감하게들 생각을 하시는 것 같고, 앞으로 부동산이 뭐 어떻게 될 것인가, 금리가 어떻게 될 것인가가 이제 제일 큰 문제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역은 어디에 집중을 해야 되는지가 이제 가장 큰 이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금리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굉장히 민감하게 작용을 하는데, 뭐 작년만 하더라도 사실 뭐 미국이 금리를 올리네 하면서 여러분들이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을 했었거든요. 그렇죠? 작년에 뭐 계속 금리를 세 차례 이상 인상한다 그러니까 다들 겁먹었었는데 결과는 어떻게 됐죠? 네, 다 내렸죠. 그렇죠? 그리고 부동산 금리 올리면 엄청 하락할 거라고 많이들 떠들었었죠. 그렇죠? 뭐 코 이만한 애 걔 누구죠? 도봉 뭐 어떤 애? 걔 맨날 뭐 아주 금리 떨어진다고 막 그러면서 엄청 겁줬잖아요. 그래가지고 금리 올라간다고 겁 많이 줬잖아요. 그리고 집 파는 사람들도 꽤 계시죠. 예, 그래서 다 판과 동시에 거의 뭐 다 망한 거죠. 그렇죠? 그래서 여러 가지들 상황이 앞으로 계속 금리 인상 여력이 있는지 없는지부터 해가지고 쭉 보도록 할게요. 근데 좀 가볍게 들으세요, 그냥. 왜냐면은 가볍게 들어도 돼요. 안 맞아요. 다 안 맞고 부동산 자체를 상반기, 뭐 중반기, 하반기로 나눈다는 자체가 잘못된 거예요. 뭐 부동산이 뭐 3개월마다 변하는 것도 아니고 긴 시간을 놓고 봤을 때 여태까지 어땠는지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면 이미 답은 나와 있어요. 여러분들 지금 살고 계신 집들이 긴 시간을 놓고 봤을 때는 어떻게 돼 있죠? 올라 있죠, 그쵸? 근데 문제는 팔고 할 게 없는 거지, 뭐 올라는 있잖아요. 팔고 갈 데가 없는 거지. 결론은 그런 식으로 본다라면은 내 부동산이 되게 많이 올라서 내 부동산의 가치가 올라간 게 아니고 결론은 내 돈의 가치가 되게 떨어진 거죠. 옛날에는 우리 뭐 억만장자 무슨 억대 부자라는 말이 있었죠. 1억 갖고 할 게 없어요. <laughs> 예, 억대 부자라는 말도 사라졌습니다. 예. 그래서 돈의 가치가 그만큼 굉장히 하락을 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전략들을 좀 잘 세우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 돈 계속 갖고 있었던 사람들 아마 되게 막 걱정들 많이 하시고 계신 것 같아요. 상담을 해보면은. 그런 부분들 한번 쭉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반기 시장 전망에 대해서 한번 나왔었어요. 그쵸? 이 상반기 이 3월 달의 뉴스인데, 뭐 못 버티겠다. 이제 9.13 대책이 나오고 뭐 이제 그 다음에 기사들이에요. 그래서 가격 분양권들이 엄청 하락했다. 지금 이런 기사들이 나왔던 자료입니다. 그래서 13억 하던 게 11억으로 떨어지고, 뭐 10억 하던 게 7억으로 7억 7천으로 떨어지고, 13억 하던 게 3천, 뭐 11억으로 떨어졌다라고 해서 뭐 곳곳에서 급매물 나온다, 못 버티겠다 했는데 이거는 좀 거짓된 뉴스랑 마찬가지예요. 항상 지금 정부가 나오는 자료들이 거의 자꾸 거짓으로 나오고 있는 게 가장 큰 문제인데요. 이 최초 분양가들이 헬리오시티가 13억 할 때 11억으로 떨어졌을 때가 분양가가 7억대였어요. 7억대가 13억에서 11억으로 떨어졌는데 못 버티나요? 아니죠. 사람 심리가 못 버티는 심리가 아니겠죠. 그렇죠? 보라매 SK뷰, 이제 신길 5구역이죠. 32평 분양가가 6억 1,800이었는데 10억까지 올랐다가 한 20% 넘게 빠졌었어요. 그래도 분양가 이상을 상회했었죠. 신촌 그랑자이 마찬가지예요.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기사 자체가 좀 잘못됐었어요. 그래서 여기에 바로 나온 기사들이 전문가들이 나와가지고 아직 바닥이 멀었다라고 해서 뭐 최상욱 하나금융투자연구위원은 바닥이 멀었다라고 했고, 이상호 유진투자증권연구위원은 얘는 기승전결 오른다 계속 떠드는 애예요. 그냥 <laughs> 매일 오른다. 뭐 얘는 계속 떨어진다니까 둘 다 뭐 근거도 없어요. 그냥 홀짝이야, 홀. 얘는 계속 홀이고 얘는 계속 짝이야 그냥. 예? 뭐 이유 별로 없어요. 그냥 누가 맞았는지도 몰라. 홀짝이야 그냥. 어떨 때는 홀에다 거는 게 아니라 그냥 둘 다 홀짝이에요. 그냥 얘네들은. 그런 애들이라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결론은 얘가 맞을 때도 있고 얘가 틀릴 때도 있는데 큰 흐름으로 봤을 때는 <laughs> 얘가 맞을 수밖에 없겠죠. 큰 흐름으로 놓고 봤을 때는 순간적으로는 떨어진다라고 했을 때 아까 그 분양권 떨어진 기사를 보면은 얘 말이 맞았지만은 지금 돌아보면은 얘네들이 지금 거의 정상 가격이 아니라 여기서 다 헬리오시티 같은 경우는 한 4억 정도 더 올랐고요. 보라매 에스큐브 같은 경우는 10억 4,500, 이제 올해 3월 달에 7억으로 떨어졌는데 지금 12억 5천 정도 해요. 12억 5천 정도 하고, 신촌 그랑자이가 이제 다 내년 입주거든요. 내년 입주인데 신촌 그랑자이가 지금 11억으로 떨어졌다 지금 15억 5천 정도 합니다. 그래서 결론은 떨어진다고 배팅을 계속 떨어지는 시점에 얘는 아직 멀었다라고 했지만은 얘는 이제 지금 사야 된다고 했을 때 9.13 대책이 나오고 나서도 잠깐 하락하는 기미는 보였지만 결론은 집값은 굉장히 많이 올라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상반기 이제 논쟁들이죠, 뭐. 그러니까는 답을 찾을 수는 없는 거예요. 어떤 우리가 포럼이나 뭐 콘서트 뭐 이런 집코노미 부동산 콘서트를 가더라도 상반된 의견들이 항상 존재하기 때문에 결론은 답은 본인이 선택하는 수밖에 없는 건데 어디에 대해서 내가 배팅을 할 것이냐 차이인데 여러분들이 살아온 과정 속에 충분히 어디다 해야 될지는 정해져 있지만 여러분들은 계속 결정을 못 하는 거죠. 그래서 그런 제가 보기에는 돈이 없어서 못한 게 아니라 아마 여태까지 용기가 없어서 못했었고 또는 결정 장애 때문에 못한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대부분이 아마 그럴 거예요. 지금 여기 오신 분들도 씩 웃으시는데 결정 장애가 되게 많고, 예. 제가 세미나 안 하는 동안 딴 데 가서 많이 교육 받으셨죠? <laughs> 예. 맨날 이게 세미나 중독증에 걸려요. 세미나 다니면은 이렇게 세미나 계속 다니시더라고요. 보면은. 예, 제가 만약에 제가 100% 다 놓고 말씀드리는데 한 달 연속 매주 하잖아요. 여기 있는 사람 다 친해져요. 다 와가지고 계속 와가지고 엄청 친해져요. 아마 보니까 박병찬에서 많이 친해졌을 것 같은데 딴 데 가고. <laughs> 예, 하여튼간에 예, 사실 답은 없는데 쭉 그동안의 과정들은 알아야지만이 되니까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반기 시장 전망을 보면 이제 주택산업연구원이라고 이제 검색을 해봐요. 그냥 이거는 이제 공신 자료니까는 우리가 지금 요즘에 많이 이 언론이 바뀌었어요. 그전에는 막 누구죠? 뭐 세중코리아 그리고 또 누구죠? 키 조그만 사람 뭐 좀 유명한 사람들이 있잖아요. 부동산 쪽에. 예, 고종환이 뭐 이런 사람들이 많이 나왔었는데 백그라운드가 이 정도 되지 않으면 이제 언론에 못 나와요. 그래서 국민은행이라든지 뭐 이런 백그라운드 자체가 공신력 있는 금융기관이 아니면은 이 경제신문 기사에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예전에 저도 막 나오고 했었거든요. 근데 요즘엔 못 나옵니다. 하여튼 참고하시고요. <laughs> 예, 2019년 하반기 시장 전망 보면 이제 주택산업연구원인데 뭐 가장 이 공신력 있는 데죠. 이제 re.kr이라는 게 이제 리서치의 약자인데 우리나라 연구기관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 re.kr이라는 것은 쭉 보시면은 요게 이제 들어가 보면은 이제 연구원을 이제 눌러봅니다. 그러면은 이 주택경기 전망이라는 게 있어요. 이제 이 홈페이지에 들어가셔 보면은 오른쪽 난에 연구보고서, 주택경기 전망, 뭐 세미나 이렇게 있는데, 예, 주택경기 전망을 눌러보면 2019년 하반기 주택시장 전망이라는 게 떠요. 예, 여러분들이 이거 다 한 번씩 그냥 참고하십시오. 그냥 이 자료들이 뜨는데 대외적인 변수랑 대내적인 변수랑 여러 가지가 뜨는데 제가 보기에는 글 쓴 걸 보면은 정부의 압력이 어느 정도 작용한 걸로 보여요. 그 내용들을 한번 짚어드릴게요. 그래서 오른다라고 절대 쓰지 말아라 이거야 그냥.
내용을 보면 그런 게 너무 확연하게 보입니다. 그래서 2019년 하반기 주택시장 전망 보면 여러 가지 내용들이 나와요. 여러분들이 쭉 보고 저는 좀 간단하게 볼게요. 그래서 뭐 대외적인 부분들 보면 뭐 미국, 유로존, 일본, 중국, 인도, 브라질, 이 하반기 주택시장 전망은 사실 여러분들 보라고 만든 자료는 아니에요. 이거는 뭐 건설업체라든지 <laughs> 우리나라의 진짜 경제 주체들, 그죠? 근데 여러분들이 뭐 집 사는데 무슨 뭐 유로존이 일본, 예? 아, 향 좋고 층 좋으면 사는 거지. 가갖고 유로존이 부동산 가갖고 지금 유로존이 어떻게 되냐 물어보면은 정신병자인지 알아, 정신병자. 지금 집 사도 되냐, 유로존이 지금 인도가, 예? 부동산 갖고 집 사도 되냐고 이렇게 물어봐야 정신병자인지 알지. 무슨 말인지 이해 가세요? <laughs> 근데 여러분들이 여기에 대해서 너무 많이 관심들을 갖고 계십니다. 그래서 풀어드릴 건 풀어드려야죠. 그래서 일단 무역전쟁 둘 다 손해예요. 미국도 손해고 중국도 손해고. 근데 100% 얘네들은 손해이기 때문에 손해를 보면은 둘이서는 타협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타협할 수 있는 것은 아마 중국이 조금 수입을 더 잘할 수 있게, 문제는 뭐냐면은 그냥 미국이 너무 무역 적자를 많이 보는 게 가장 큰 골자예요. 골자 자체는 지금 이렇게 땡깡을 부리는 이유는 계속 그 자기네들이 무역 적자를 많이 보니까 관세 높이고 하고 뭐 위안화 절상해라 이렇게 하는 게 이 다 트럼프가 하는 게 그냥 땡깡 부리는 이유가 자기네들이 무역 적자를 보고 있는 겁니다. 그냥 무역 적자를 보면은 다른 나라들이 수입을 잘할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야 되잖아요. 좀 어려운 얘기죠. 제 거 그 환율이랑 이런 거 보신 분 혹시? 환율, 뭐 세계 경제 이거 다 보신 분? 보다가 또 막 이렇게 빨리 봤죠. 모르겠으니까 어려우니까. 그죠? 딱 보니까 한 3분 정도 듣다가 어려워가지고 다 안 들으셨죠? 좀 알아야 되는 내용이에요. 네, 좀 알아야 되는 내용이고, 그 정도 알아야 이제 경제신문을 보면 조금 보여요. 여러분들 경제신문 막 이렇게 막 넘기잖아요, 그냥. 예? 막 넘겨갖고 기사만 보다 마지막 부동산만 어떻게 되는지 보잖아요, 이렇게. 예? 앞에 금융 나오는 거 막 넘겨버리잖아. 예? 예, 그러면은 안 돼요. 제가 그 세 편으로 나눈 그 내용을 보시면은 그나마 조금 내용이 들어와요. 그 정도는 알으셔야지. 그거 한 번들 꼭 보십시오. 그래서 미중 무역전쟁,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면 위안화 절상으로 마감이 될 것 같고, 아마 우리나라랑 위안화랑 굉장히 밀접한 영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원화 가치가 절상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여러분들 또 한 두 달 전까지만 해도 달러 살까 말까 막 되게 걱정들 하셨죠. 고민들 하셨죠. 예? 그쵸?
하고 도대체 내가 얼마어치 살 건데 걱정을 하시냐 물어봤어. 아, 2천, 3천 사봤자 인생에 아무 변화가 없어요. 예? 아, 진짜 한 5억 뭐 이렇게 사지 않는 이상 인생의 변화가 없는데 막 2, 3천씩 살라고 달러를 막 이렇게 살까 고민하는데 <laughs> 이거 고민하실 필요 없어요. 근데 왜 이렇게 이 위안화 절상을 계속 요구하는 이유는 뭐냐면 원달러 환율이라는 게 무슨 뜻이에요? 그건 알고 계세요? 환율이 높다라는 건 뭐예요? 우리나라가 1,000원일 때, 예? 1달러면은 1달러에서 우리나라 1,200원일 때 1달러가 됐다면 환율이 어떻게 된 거예요? 떨어진 거야 이게?
아니요, 1,200원으로 되면.
1,200으로 되면 올라간 거잖아, 환율이. 환율이 올라가니까 계속 달러로 바꾸려 그런 거 아니에요? 왜냐면 1,000원 갖고 나중에 1,200원으로 바꿀 수가 있으니까. 무슨 말인지 이해 가세요? 그러면은 우리나라가 1,000원으로 1달러짜리를 살 수가 있었어요. 어? 근데 환율이 올라갔어. 그럼 1,200원으로 1달러짜리를 살 수 있잖아요. 무슨 말인지 이해 가요? 그러면 환율은 올라간 거고 원화 가치는 어떻게 된 거예요? 원화 가치는 떨어진 거죠. 원화 가치가 올라가면 이건 원화 가치 이렇게 된 건 원화 가치가 올라간 거죠. 이렇게 된 건 환율이 올라간 거죠. 무슨 말인지 이해 가세요? 이렇게 되면은 뭐가 올라간 거라고? 환율이 올라간 거고, 이렇게 되면은 원화 가치가 올라간 거고, 원화 가치가 올라가면은 1달러짜리를 1,200원을 주고 사와야 되는데 원화 가치가 올라가면은 1달러짜리를 1,000원만 주고 사오면 되는 거잖아요. 이러면은 수입하기가 좋아요? 수출하기가 좋아요? 또 물어만 보면 목소리가 적어져. 수입하기가 좋아지지. 왜냐면 1,000원만 주면 1달러짜리를 사올 수 있었는데 1,200원을 주고 1달러짜리를 사오려면은 수입하기가 힘들어지는 거잖아요. 그쵸? 그럼 원화 강세를 띠게 되면은 수입하기가 좋아지는 거죠. 그렇잖아요? 그러면은 지금 중국이 미국에 수출을 많이 하고 있잖아. 그러면 얘네들이 수입하기 좋게 만들려면은 위안화가 절상이 돼야 돼, 절하가 돼야 돼요? 절상이 돼야 되는 거야. 그럼 우리나라도 중국 돈을 따라가기 때문에 달러 환율은 제가 떨어질 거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어. 무슨 말, 이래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시죠? 우리나라는 삼성전자나 다 해가지고 87개월 동안 연속 무역 흑자를 기록한 나라예요. 87개월 동안. 그러면은 다른 나라에서 니네 이제 수입해라 이럴 거 아니야. 무슨 말인지 이해 가세요? 헷갈리더라도 대충 알면 돼 그냥. 몰라도 되는 거예요. 근데 이 내용은 아니야. 대충은 알아야지만이 겁이 안 날 거야. 대충은 알아야지만이 막 달러 사야 되는 부분과 금리에 대한 것도 이거랑 굉장히 밀접한 영향이 있어요. 그래서 좀 아셔야 돼요. 이 부분. 좀 편하게 들으세요. 여자들은 너무 어렵게 듣고 남자들은 씨. 응?
뭐를 여기서 얻어가려고 하는데 그럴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하도 오랜만이니까 얼굴 한번 보고, 예? 그냥 흐름만 대충 이해하고 또는 용기를 조금 얻어가는 시간. 여기서 지식을 되게 많이 얻어가려고는 하지 마세요. 뭐 2시간 여러분들이 산 게 훨씬 더 지혜로운 겁니다. 제가 가르쳐드리는 지식보다 여러분들이 살아온 지혜로움이 훨씬 더 결정하는 데는 더 좋아요. 제가 도시공학과 나왔잖아요. 이제 중앙대학교에서 도시공학을 전공을 했는데 이런 일이 있었어요. 사거리가 있는데 되게 많이 정체가 돼요. 정체가 돼갖고 여기에 이제 지하도로, 그러니까 차가 이렇게 지하도로를 만들라 그래. 예? 그래서 이쪽 위쪽 이제 이쪽으로 가는 차는 신호를 안 받고 지나가게 하게 지하도로를 만들라 그런단 말이에요. 그래서 뭐 그 교통량을 체크를 해요. 이렇게 차 지나갈 때마다 띵띵 번호 막 눌러가지고 몇 대 지나가는지 1시간 만에. 예? Peak hour time 막 그러는데 쭉 이제 체크를 해요. 몇 대 지나가는지. 그래갖고 이제 타당성 조사를 하고 있는데 지하도로를 만들려는 타당성 조사를 하고 있는데 지나가던 할아버지가 저희한테 물어봐요. 뭐 하고 있냐 물어봐요. 그래서 여기 교통 지하도로를 만들라고 교통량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제가 말을 해. 할아버지가 한마디 해요. 내가 여기 40년 살았는데 만들 필요 없어. 끝! <laughs> 그러면은 모든 조사가 끝나버려요. 무슨 말인지 이해 가세요? 그러니까는 경험이 최고야 그냥. 그 사람이 거기서 40년 살았는데 필요 없다 그러면 끝인 거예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산 지혜로 여러분들이 있는 지혜, 지금 어머니들 지혜로 알고 있는 세상 밖의 상식 외의 일들은 안 일어나고 있어요. 다 여러분들 상식 안에서 일들이, 세상 일들이 일어나고 있지. 뭐 새로운 거를 배워야지만이 살 수 있다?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그 상식으로 모든 일들이 일어나고 있어요. 뭐 이상한 일 일어나고 있나요? 내가 모르던 사실 어떤 그런 일들이? 안 그래요. 세상에 확 내가 아는 것과 뭐 뒤집힌 거 있어요? 없습니다. 예. 세상 그렇지 않아요. <laughs> 그래서 주택시장 전망 및 시사점들을 보면, 자, 9.13 대책 영향으로 18년 12월 서울 아파트 가격이 하락 전환했다. 당연히 뭐 그 당시에는 조금 시장이 겁을 먹게 되죠. 그렇죠? 시장이 겁을 먹게 되면서 잠깐 주춤은 합니다. 뭐냐면 이게 뭔가 싶어가지고 아무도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요. 왜냐면 하도 막 연이어 막 때려버리니까. 역대 뭐 최강도의 뭐 정책이 나왔다 막 때려버리니까 뭔지 모르지만은 뭐 신문 보니까는 막 강도가 높다 그러니까 나도 높은지 아는 거잖아. 그냥 내용은 몰라도 사람들이 높다고 하니까. 그렇잖아요. 그죠? 뭐 유로존 위기 같다 그러면 뭔지는 모르는데 유럽 가보지도 않았으면 막 겁나잖아.
예? 네, 똑같습니다. 예. 그래서 그 당시에는 잠깐 주춤을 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매매 가격 다 하락 추세 지속, 하락 가격 전망, 이제 여러 보면은 이 10가지 상황들, 2019년 하반기 주택시장 요인은 가격 흐름, 입주 물량, 거래시장 상황, 이제 이게 여러분들 다 아까 그 인터넷에서 보는 방법 가르쳐 드렸으니까는 보시고, 뭐 3기 신도시, 거시경제, 대출 규제와 주거이동, 이제 이 10가지 요인들이 신규 공급과 미분양, 금리, 공공택지 확대 10가지로 각 요인별 영향을 예측 종합하여 하반기 주택가격 전망을 해보면 이 모든 10가지가 하락 추세 지속이라고 나와요. 매매가격 전국적 하락 추세 지속, 입주 물량 누적지역 가격 영향 하락 전망, 3번 거래 감소로 인한 하락 영향, 4번 정비사업 긍정적 요인으로 작동하기 어려울 것으로, 3기 신도시 하락 영향, 거시경제 둔화, 주택시장의 부정적 영향, 대출 규제로 인한 주거이동 악화, 주택가격 하락 요인으로 작용, 신규 공급과 미분양, 자, 금리 인상과 금리 인하 가능성에 대해서만 하반기 금리 인하 가능성 딱 해놓고 하락 요인이랑 뭐 상승 요인 아무 말을 안 해버려요. 무슨 말인지 가십니까? 이제 내용을 보면은 갖고 이거 되게 이상하다. 왜 다른 거에다가는 미분양 위협 지속 전망, 뭐 신규 공급에도 다 이렇게 어려울 거다, 부정적이다, 뭐 가격 하락 영향이다 다 말을 해놓고서 금리 인하 가능성은 그냥 금리 인하 가능성이다라고만 나온 거예요. 공공택지 확대 주택 가격에는 마이너스 영향. 그래갖고 글로는 안 써버렸어 그냥. 희한하죠. 다 가격 하락해놓고 금리 인하에 대해서는 그냥 금리 인하다라고 딱 매듭을 지어버린 거죠. 그래서 좀 약간의 기사가 좀 색깔이 있지 않느냐라고 판단이 돼요. 그래서 일부 지역에서는 역전세가 현실화되고 있고 막 이제 특정 사실을 되게 이제 나쁘게 막 표현하려는 게 막 눈에 보여요. 지금 뭐 역전세, 지금 전세, 뭐 그렇죠. 전세 가격도 오르고, 근데 가격이 지금 어떻게 되고 있어요? 다 하락하고 있나요? 오르고 있죠. 시장 상황을 너무 옛날이랑 좀 다른 게 많습니다. 말씀드리겠지만은 과거 사례랑 좀 되게 많이 달라요. 경기가 나빠서 거래가 안 되는 게 아니고 거래를 못하게 해서 뭐 거래가 안 되는 겁니다. 거래를 못하게 해서. 분양가 상한제 당첨받으면은 전매 제한이 뭐 10년? 예? 그리고 지금 주택임대사업자 8년. 뭐 다 못 팔아요. 2주택자 추가과세 10%, 3주택자 20%, 최고세율이 거의 64%에 육박을 해요. 누가 팔아요? 안 팔아요. 못 팔게 해놓아서 거래가 안 되는 거랑 경기가 안 좋아서 거래량이 감소하는 거랑 완전히 다른 상황이에요. 예전이랑은. 네.
그래서 돈이 없어서 돈이 안 도는 거랑 돈이 있는데도 돈이 안 돌아요. 근데 돈이 안 돌면은 돈을 쓰는 정책을 쓸 수밖에 없어요. 돈을 또 찍어내고 막 그래야 돼. 그러면 돈이 있는 상태에서 또 찍어내는 거랑 돈이 없을 때 찍어낸 거랑은 나중에 상황이 바뀌면은 그 파급 효과는 완전히 바뀌어요. 그때는 여러분들이 절대로 못 따라갑니다. 예. 그래서 그런 것들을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되게 쓴 것들을 보면 뭐 이 2012년도 거래 규모가 약간 높은 수준으로 거래 급감이 시장 전반을 위축시킨 것으로 판단됨. 그래서 2012년도에는 어려워서 안 된 거고, 네? 어려워서 안 된 거고 지금 못하게 해서 못하는 겁니다. 못하게 해서. 물건이 시장에 없죠. 여러분들 최근에 집 살려고 돌아다녀 보신 분 계신가요 혹시? 최근에 뭐 집 있어요? 살만한 거 있나요? 없죠. 제가 보기에는 한 1000세대 기준으로 정말로 팔만한 물건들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뭐 아니면 다 살려면 사봐라 이런 물건들? 예? <laughs> 뭐 제가 보기에는 그런 물건들밖에 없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파는 사람도 다주택자들이 지금 집을 못 팔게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팔아봤자 세금을 내고 내면 그만한 걸 못 사요. 세금을 내고 내면은 물건만 줄어드는 거지 그만한 걸 사지를 못해. 그래갖고 본인이 이주할 수 있는 집으로 뭐 그런 거밖에 못 사거든요. 그래서 거래가 거의 안 일어나죠. 그런 상황들입니다. 하반기 시장 이슈.